오십팔 쪽 교과서 어휘 다지기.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말 찾아 쓰세요. Pay는 지불하다. 뭐네, 파주페이 들어봤지? 그 다음에 village 마을, avoid 피하다. avoid를 피해, avoid를 피해 라고 했어요. avoid 피하다. Entrance 하면은 entrance는 입구라는 뜻이에요. 입구. 그 다음에 roof 하면은 지붕이에요. roof. 자, 시작해 볼게요. We met. 우리는 만났다. 그 도서관에서. 어디에서 만났을까? 도서관에서 어디에서? 도서관 뭐 지붕에서 만났을까? 아니겠지? 얘는 입구에서 만났다고 해야 돼요. 그리고 they lived. 그들은 살았어요. In a small village에 살았다고 해야 되겠지. 이 중에서는. 어, she tried to. 그녀는 tried to 하면은 뭐뭐 하려고 노력했다라는 거예요. Answering his question. 그의 질문에 대답하는 것을 피하려고 노력했다라고 해야 돼요. 어, 여기 뭐 선생님이 자꾸만 영어 선생님이 나한테 쳐다보면서 질문하시는 거야. 근데 너무 어려워. 그래서 그의 질문을 피하고 싶어서 왜 눈을 회피하면서 막 딴 데 보면서 이런 상황인 거지. 뭐 그의 대답하기를 지불하려고 노력했다. 이거 말이 안 되지? B 한번 볼게요. 괄호 안에 단어를 적절한 형태로 바꾸어서 쓰세요. Easy는 쉬운, collect 모으다, wood 나무예요. 자, 일 번 She won the game. 그는 그 게임에서 won 하면은 win의 과거지, 이겼다예요. 쉬운 이겼다 말이 안 돼요. 쉽게 이겼다예요. 얘는 부사로 써야 돼요. 만약에 easy를 쓰고 싶으면 뭐 easy game이라든지. 얘가 지금 쉬운이잖아. 얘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뭔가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어야 되는데 쉬운 게임을 이겼다가 아니에요. 그러고 싶으면 the easy game이라고 했겠지? 그래서 맨 뒤니까 easily를 써줘야 되고요. 어, 누구가 누군지 몰라. The 땡이 wanted 원했다, to buy 사는 것을 원했다. The old vase라고 했는데요. Vase는 꽃병이나 화병이라는 뜻이에요. 그 오래된 화병을 사기를 원했다. 그러면 collect는 모으다고요. 얘가 지금 주어잖아, 맨 앞에. 그 컬렉션이 이것도 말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수집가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수집가는 오래된 꽃병을 사기를 원했어요. 그러니까 수집가라는 뜻의 collector 들어가는데요. 얘는 e가 아니라 o가 들어간다는 거 기억해 줄게요. collector.
삼 번 there is 하면은 있다예요. 무조건 there is, there are 있다. 뭐가 있냐면요. 둥근 무엇이 있어요. 무슨 테이블이 둥근 무슨 테이블. 근데 둥근 나무 테이블 이렇다고 round wood table 이렇게 쓸 수는 없거든요. 둥근 나무로 된 테이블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wooden이라고 써줘야 돼요. 나무로 된. C 볼게요. 빈칸에 적절한 말을 쓰세요. 그들은 벽을 만들기 위해 벽돌을 쌓았다. 쌓아 올렸다. 벽돌을 쌓아 올렸다. Piled up. 자, 이 번. 어, there is 하면 있다예요. 있다. A big apple tree. 큰 사과나무가 있어요. 그의 집 옆에라고 했으니까 옆에라는 뜻. Next to. Next to 발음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겹치는 거는 그 언어의 경제성으로 한 번만 발음해줘요. Next to. 그래서 그의 집 옆에 apple tree가 있다. 삼 번 He didn't work. 일하지 않았다. 오랫동안이라고 했어요. 오랫동안 for a long time, long time 동안. For이 무엇을 위해 이런 뜻도 있지만 동안 이런 뜻이 있어요. D. 짝지어진 두 단어의 관계가 같도록 적절한 말 쓰세요. 무슨 관계인지 볼게요. Build, built. Build는 짓다. 얘는 지었다. 과거형이다. 그지? 현재형, 과거형. 그럼 leave는 떠나다. 삼 단 변화 leave, left, left. 어, 떠나다, 떠났다. Left 들어가면 되겠네. 그리고 with 하면 누구누구랑, without. 누구랑 같이 있던 사람이 아웃한 거지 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뭐뭐 없이. 반대말이에요. High, 높은의 반대말은 낮은, low 되겠고요. Lovely 하면은 사랑스러운이에요. Lovely, 사랑스러운, beautiful, 아름다운인데요. 똑같진 않아도 부, 어, 비슷한 표현이에요. 뭐 he's so lovely. 그녀는 정말 사랑스럽다는 얘기는 어, she is beautiful. 이거랑 같은 비슷한 뭐 맥락이에요. 그래서 rock 이거는 돌이잖아. 그지? 바위나 돌. 그래서 이제 stone이라는 표현 이번 단원에 나온 거. 이 한번 볼게요. 자, 영영풀이에 해당하는 거 한번 찾아보자. Gate는 문, build는 짓다, 뭐 건설하다 이런 뜻. Forest는 숲, harmony는 조화라는 뜻이지. 하모니를 이룬다. 조화. Century는 세기예요. Sentry 아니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century. U. 자, 일 번 a period 하면은 기간이에요. 기간. 백 년의 기간. 그 century다. 그지? 그리고 large area. 어, 땅의 넓은 지역인데요. Is covered with trees. 나무로 덮여진 넓은 지역의 땅. Forest지. Make something. 무언가를 만드는 것인데요. Putting bricks. Brick은 벽돌이에요. 벽돌을 by ing 나왔지? 뭐뭐 함으로써.
자, 벽돌을 놓음으로써 무언가를 만드는 것 또는 other materials 하면은 이게 재료예요, 재료. 다른 재료들을 together 함께 놓음으로써 어, 무언가를 만드는 것. 이거 build지. build. 그 다음에 사 번은 door이에요. 벌써 나왔네. 문이에요. 펜스에 있는 문이고요. 벽에 있는 문이에요. Go through 네가 통과하는 이에요. 통과하는 문. enter 들어가기 위해서 또는 leave a place 한 장소를 떠나기 위해서 통과하는 펜스에 있거나 벽에 있는 문. 뭐예요? gate. 자, 오 번 situation이에요. situation. 상황. 뭔 상황일까? In which people are peaceful 하고도 agree with each other. 자, 아주 평화롭고도 agree는 동의하다예요. 서로에게 동의하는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어, 때예요. 때. When 하면 때인데 무슨 때냐면요. Things, 무언가가 어, seem right, 옳게 보이거나 suitable together. 아주 함께 suitable 하면은 적합한이란 뜻이에요. 어, 옳고도 적합하게 보이는 그런 상황이니까 이거는 조화예요. 조화, harmony. 자, 오십구 쪽 일 번. 의미상 나머지 단어를 포함하는 애는 animal 동물, grass는 풀, forest는 숲, 얘는 stone 돌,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자연이라는 걸로 다 포함할 수 있겠지? 얘가 상위 단어. 이 번 짝지어진 관계가 다른 종류. forest나 wood는 얘가 wood가 나무도 있지만 숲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forest랑 wood는 비슷한 단어예요. 유의어. Whole 하면은 전체의, 전부의란 뜻이에요. 선생님 이 노래 벌써 몇 번 불렀지? A whole new world 하면은 whole new world인데요. New world는 새로운 세상이고요. Whole new world 하면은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야. 부분적으로가 아니라 완전히 전체적으로 새로운 세상. 그래서 a whole new world 하면은 전부가 새로운 세상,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whole new world라고 발음 안 하고요. Whole new world 이렇게 발음해요. Entire도 얘들아 전체의라는 뜻이에요. 얘도 유의어. 자, 그 다음에 gate랑 door도 유의어. Quickly하고 fast도 유의어. Leave는 떠나다. Arrive는 도착하다. 반대말이에요. 이런 거는 뭐 엄청 어려운 게 아니라 단어를 외운 사람은 맞출 수 있고 이 단어를 모르면 못 맞추겠다. 그지?
자, 삼 번 영영풀이에 해당하는 거 보자. Someone 사람이에요. 뭔 사람이냐면요. Oppose. Oppose 하면은 반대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oppose 하면은 반대하는 사람이야. 누군가에게 반대하는 사람. 어, someone else 하면 다른 사람에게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tries to harm them. 그들에게 해를 끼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못 쓰겠네 이거. Enemy 적이다. Enemy 이렇게 되지? Enemy 적이다. 적. Enemy라고 쓰면 되고요. 사 번. 너는 이 이메일을 씀으로써 나와 연락하고 지낼 수 있다예요. You can keep in touch. Keep in touch 하면 연락하다인데 can 붙이니까 연락할 수 있다, with me, 나랑 연락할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 이메일을 씀으로써 라고 했어요. 그래서 뭐뭐 함으로써라는 뜻의 by ing인데요. 쓰다라는 write랑 합쳐서 by writing 하면은 씀으로써 라는 뜻 되겠습니다. 오 번. 괄호 안에 적절한 거 고르세요 라고 했어요. My aunt, 우리 고모는 live 땡 런던. 런던에 삽니다 라고 할 때 이거 on이야 in이야? 그렇지. 런던은 아주 아주 넓기 때문에 on 쓰면 안 되고요. in이라고 해줘야 돼요. 그래서 I live in 파주 이런 거 할 때도 in 쓰면 되겠어요. Cover it. 그거를 덮으세요. 어, white paper, 흰 종이를 가지고 덮는 거니까 이거는 with 써야 되겠다. With 뭐뭐로 덮다. 자, 육 번 볼게요. 들어갈 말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I'm looking 땡. 나는 모자를 무어하고 있을까? 어, where can I find them? 어디에서 내가 그것들을 can find, 찾을 수 있을까? 이거는 나는 모자들을 찾고 있어 라고 하면 되겠기 때문에 look for 쓰면 돼요. 이건 찾다, look for. 그리고 그러면 for 아닌 거 지워보자. 뿅, 뿅. 그리고 sunglasses. 선글라스는 protect, 보호합니다. 너의 눈을 sun으로부터 보호한다라고 하면 되니까 from 넣으면 되겠네. 해로부터 눈을 지켜줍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 칠 번. 영영풀이가 적합하지 않은 거 됐어요. Shaped 하면은 모양으로 된이에요. Like a circle or ball. 공이나 공이나 원처럼 생긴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얘는 뭐 round에 대한 그때 뜻이었던 것 같은데 둥근이라는 것에 여기서 cone은 너네 월드콘, 브라보콘 이런 거 할 때 그 얘는 corn 이렇게 R 넣으면 안 돼요. 그냥 cone이에요. Cone. 원뿔이라는 뜻이지. 그래서 아이스크림 콘이 이렇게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원뿔처럼 생겼지? 그래서 얘는 원뿔이에요. 그래서 원뿔이라는 뜻이 아니잖아. 얘는 둥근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틀렸어요.
자, take down은 잡아서 끌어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structure니까 구조물을 각각의 조각들을 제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얘는 take down, 잡아 끌어내리는 거. avoid는 피하는 거예요. 해프닝 할 상황으로부터 무언가를 예방하는 것, 막는 거. 피하다. 뭐 사고를 피하다, 지진을 피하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protect, 보호하다는 건데 keep safe. someone이나 something을 keep safe, 안전하게 유지해 주는 거예요. harm 하면은 재해, damage 얘도 피해, 병 이런 거로부터. look like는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인데요. 생긴 게 똑같다라는 뜻이에요. appearance는 외모라는 뜻이고요. That is very similar to. 요거를 기억해줘, 얘들아. similar 하면은 비슷한, 유사한 이런 뜻이에요. 어, 누구 사람이랑 사물과 매우 유사한 외모를 가지다. 뭐 이런 뜻이지.